그 많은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아마 이걸 것 같아요. 미국의 대학을 가려면 도대체 뭘 어떻게 준비하고, 응? 어떤, 어떤 과정을 거쳐서 준비하는 게 좋냐.
미국 대학을 들어가는 공식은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공식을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아이비는 많이 보내봤습니다. 하버드도 많이 보내보고 예일도 많이 보내보고 프린스턴도 많이 보내보고 많은 학생들이 갔습니다. 그런데 제가 경험한 걸로 하면은 크게 네 가지 조건으로 뽑습니다. 첫 번째, 아카데믹 파트. 두 번째, 학생의 교외 활동, extracurricular activity라고 합니다.
음,
영어로는. 세 번째는 퍼스널 캐릭터, 개인의 성향. 네 번째는 무형의 요소. 아카데믹은 크게 어떤 기준으로 해서 일곱 가지를, 일곱 가지라는 말을 하냐면요. 미국 대학을 가려면 대부분이 공통 원서를 써야 됩니다. Common Application Form. 거의 내노란 학교들이 공통적으로 이 원서를 다 씁니다. 이 원서에 요구하는 사항이 입학 조건이잖아요. 그죠? 거기에 쓰였던 가장 대표적인 거 일곱 가지를 뽑아보면 첫 번째는 뭐겠습니까? 성적. 성적도 여러 가지 평가가 있어요. 예를 들면 학생이 학교 성적이 사 점 영 만점에 삼 점 팔이라고 가정해보죠. 그런데 학교에서 삼 점 팔 정도면 거의 top 수준이잖아요. 십 퍼센트 안에 들 거잖아요.
그렇죠. 음,
근데 얘가 학교 성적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음,
그러면은 어 이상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왜 그럴 것 같으세요? 이 학교는 학점을 잘 주는 학교라고 이렇게 판단할 수 있어요. 그죠?
그렇죠.
경쟁력이 없죠. 학점 평가 경쟁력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학점만 갖고 뽑지는 않는다는 거죠. 절대적으로. 그러면 학점은 삼 점 팔도 여러 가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구 학년 때 사 점 영 퍼펙트한 점수를 맞았어요. 십 학년 때 되니까 삼 점 구로 떨어졌어요. 그 십일 학년 때 돼서 삼 점 팔로 또 떨어졌어요.
정말 안 좋은 케이스죠.
십이 학년 때 보면은 삼 점 육으로 떨어졌어.
음,
지피에이가 대충 머리 삼 점 팔이 나왔어요.
음,
이런 케이스는 그래프가 이렇게 하향 곡선을 긋죠.
음.
똑같은 삼 점 팔인데 너무 기가 막히게 높은 점수인데 이런 학교는 오히려 거의 대부분 학교 떨어질 수 있는 굉장히 위험한 학점입니다. 음. 그럼 역으로 처음에 삼 점 삼 맞았어요. B 플러스 정도밖에 안 됐어요. 어? 그 다음에 삼 점 육을 받았어요. 오, A 마이너스로 올라갔어요. 십 학년 때는. 십일 학년 때는 거의 사 점 영 가까운 점수를 맞았고 십이 학년 때 사 점 영은 안 돼도 삼 점 팔 맞았어요. 그 다음에도 삼 점 팔 정도를 유지했어요. 라고 지피에이가 실제로 얼추 해가지고 한 삼 점 육 정도 될 거예요. 삼 점 칠 정도 된다라는 거죠. 이런 케이스는 그래프가 어떤가요? 올라가는 그래프죠.
제일 좋은 거죠.
굉장히 좋아요. 학점이 이렇게 하향 곡선으로 가는 것보다 올라가는 그래프가 훨씬 더 유리하다는 거죠. 그래서 성적을 굉장히 중요시 보고 성적도 하향 곡선이냐 상향 곡선이냐 일정하게 좋냐 이렇게 보면 그럼 가장 좋은 게 뭘, 뭘 것 같으세요?
음, 음.
일정하게 좋은 거죠.
일정하게 좋은 게 제일 음, 그렇죠.
그 다음에는 상향 곡선, 하향 곡선 최악인 거죠.
네.
그 다음에 랭킹.
음,
랭킹을 해보냐? 봤더니 이 학교는 학점이 너무 좋아요. 다 삼 점 팔 이상이에요. 그래서 삼십 퍼센트 안에 전부 다 든다는 이런 케이스는 랭킹으로 보고 구경을 하는 거죠.
음,
물론 랭킹을 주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죠.
그런 식으로 해서 평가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얼마나 도전적인, 모험적인, 어려운 과목을 수강을 하고 좋은 학점을 받았나를 뽑아는 두 번째 단계로 다 그림을 본다는 거죠.
이제 난이도를 본다는 거죠.
예, 난이도가 센 과목을 들었나를 보는 거죠.
그렇죠.
그 나이에 비해서 굉장히 애가 이건 굉장히 챌린지한 과목을 들었어요. 근데 걔네 학교들이 다 챌린지한 과목에서 의미 없어요. 어떤 걸 보느냐? 얼마만큼 학생의 성향에 맞게끔 자기 분야를 잘 관리해서 밸런스 있게 잘 가느냐를 가장 많이 본다는 거예요. 이게 두 번째 과목의 챌린지 과목이고요. 세 번째, 에스에이티입니다. 에스에이티. 근데 에스에이티 성적은 절대적인 지수는 아니에요. 절대적인 지수는 아닌데 그래도 보는 거죠. 근데 요즘 이제 코로나 때문에 에스에이티 성적을 안 본 학교도 많이 생겼고 에스에이티를 없애자고 하는 학교들도 많이 생겨가면서 똑같습니다.
에이씨티도 겸해서 보는 경우가 많잖아요, 요즘에.
에이씨티도 똑같아요. 또 에스에이티나 에이씨티, 에스에이티 원하고 에이씨티 점수를 둘 다 봤어요.
예.
둘 다를 다 점수를 제출했어요. 그러면 대학에서 평가할 때 가장 높은 점수, 에이씨티 점수가 더 높아요. 그러면 에이씨티 점수만 갖고 평가를 해줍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영어로 higher is the better. 그러니까 높으면 높을수록 더 좋다.
높을수록 좋지.
이런 표현도 있는데 절대적인 건 아니에요.
음, 그렇죠.
제가 많은 미국인 대학 admission officer들하고 대화도 하고 정말 많은 학교 admission들 다 대화를 해봤고요. 이 사람들이 하는 말이 진짜 좋은 아이비로 가려고 한다면 각 분야에서 영어 파트, 리딩 파트, 수학 파트에서 칠백오십이 퍼펙트한 점수다. 팔백까지 가려고 더 보는 것은 바보다. 대부분 학교가 슈퍼 스코어 세 번을 봤어요. 세 번을 봐서 그 중에서 가장 높은 점수만 이렇게 원서에 기재할 수가 있고 그 점수만 제출할 수가 있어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에스에이티의 노예가 되지 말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코비드 때문에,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대부분 학교가 에스에이티를 전혀 안 봐요. 그래서 에스에이티 투인데 원래는 에스에이티 투가 어떤 평가냐면 College Intended Major.
음,
다시 말하면 대학에서 어떤 전공을 할 의도가 있는지를 평가하는 기준이에요. 예를 들면 내가 엔지니어를 공부하려고 그래요. 최 사장, 엔지니어를 공부하려고 한다면 어떤 과목을 에스에이티 투를 봐야 될까요?
물리, 수학, 당연하죠.
그렇죠. 그죠? 그죠? 근데 내가 에스에이티 투를 중국어를 들어서 중국어 봤고요. 그 다음에 또 내가 히스토리를 좋아해서 유에스 history를 역사를 공부를 했어요.
음, 음, 안 맞는 거지, 이제.
이걸 제출했어요. 그러면 대학에서 봤었을 때는 뭐 어떻게 생각할까요?
음, 이게 뭐야?
그렇죠. 앞뒤가 안 맞는 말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가 입장에 현실적으로 어떤 게 가장 좋을까요?
에스에이티 투를 문과 쪽도 보고 이과 쪽도 보는 게 모든 전공을 다 흡수할 수 있는 여지가 되겠죠. 그거 제가 추천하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럼 뭘 봐야 될까요? 수학은 반드시 들어가야 되겠죠.
그렇죠. 기본적으로.
네, 수학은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본인이 엔지니어 쪽으로 반드시 가고 싶다면 엔지니어 반드시 physics가 있어야 돼요. 물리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물리해야죠.
의대를 가고 싶다. 물리나 화학이나 biology. 욕심 좀 부리자면요. 문과, 이과가 좀 명확하지 않다라고 하면 이렇게 수학은 필수고 하나를 봐야 되고, 어, 뭐 이과 쪽에서 하나, 문과 쪽에서 하나를 이렇게 세 개를 치는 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음, 음,
이 학교 설사 두 개를 요구한다 할지라도. 여태까지 정리해 봅시다. 에이피 스코어, 가장 좋은 에이피 스코어는 많이 봐서 오 점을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물론 점수 좋은 게 좋긴 해요. 나쁘진 않아요. 손해볼 건 없으니까. 어떤 과목을 들었냐가 중요해요. 자, 봅시다. 다섯 개를 봤어요. 에이피 시험을 예를 들어 볼게요. 수학에 대해서 에이피를 봤어요. 오 점을 받았어요. 그 다음 통계학에서 에이피를 받았어요. 오 점을 받았어요. 그 다음 생물에서 A를 받았어요. 오 점 받았어요. 물리에서 오 점 받았어요. 그 다음에 화학에서 오 점 받아요. 전부 다 수학과 과학이죠. 이 학생이 유리할 것인지 영어를 받아서 에이피를 받았어요.
음,
오 점을. 수학에서 하나 오 점을 받았어요. 과학에서 하나 오 점을 받았어요. 외국에서 하나, 외국어를 하나 들어서 오 점을 받았어요.
음.
그 다음에 하나는 역사를 해서 오 점을 받았어요. 똑같이 다섯 개 오 점이에요. 어떤 게 최상이 유리할 것 같아요?
당연히 후자죠. 다양성을 보는 거죠.
왜요? 다양성이 없어지고 지, 지적인 부분에 있어서 깊이가 없어지겠죠.
예, 당연하죠.
그러면 이런 것 때문에 그래요.
예, 음.
자, 여섯 번째. 대학 원서에 보면 상 받는 난이 몇 칸이 있을 것 같으세요? 그때 추측해 보세요. 몇 개 정도?
하나밖에 없나?
아니요. 다섯 칸이에요. 왜 다섯 칸일 것 같으세요?
음.
다섯 개 과목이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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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되네.
영어, 수학, 과학, 외국어, 역사 이 분야에서 골고루 상을 받는 사람을 주, 주겠어요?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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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학에서만 잔뜩 다섯 개 상을 받는 사람을 주겠어요?
그러니까. 음, 아,
그래서 다섯 칸이에요. 자, 그러면 왜 다섯, 그러면 이런 경우에 다섯 개를 반드시 채울 필요는 없어요. 그렇게 멀티 탤런트는 많지가 않아요.
그렇죠.
하지만 일정한 분야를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아, 예.
그래서 잘 만들어야 돼요. 다양하게. 내가 어느 분야를 던져놔도 니네 학교 가서 나 안 뽑아주면 니네 후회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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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손해볼 거야. 라는 자신감에 준하는 원서를 써야 된다는 거죠. 그러기, 그러는 게 모든 학교 입학을 받으시는 가장 빠른 길이에요. 자, 그러면 거기 안에 또 레벨이 나눠져요. 불행히도. 네 개 레벨로 나눠져요.
음.
어떤 레벨일 것 같으세요? 학교에서 받는 레벨, 시에서 받는 레벨, 시나 도에서 받는 거, 국가에서 주는 레벨이냐, 아니면 국제적인 대회냐, 레벨 차이가 난다는 거죠.
예, 협회, 뭐, 예, 예, 그렇죠. 기관, 예, 음, 그렇죠.
잔뜩 상을 받았는데 학교에서만 다 하면 종이호랑이밖에 안 되는 거죠. 그죠? 밖에서도 대, 받았다는 걸 증명을 해야 되죠. 이런 부분은 특별히 이제 뭔가 도움을 받아서 깊게 공부를 하라는 소리예요.
음,
이 전공 분야에 대한 탤런트를 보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네, 다섯 개 상이 있고 네 종류의 상이 있으니까 여기에 맞게끔 준비해서 거기에서 또 애들이 갈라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즘 한창 뉴스에 떠드는 포스트 뭐 컨테스트 뭐 이런 거 그거잖아요, 다.
예. 예, 예.
예,
그런 이제 그런 스펙 쌓기, 그건 스펙을 위한 스펙이고요.
예, 예.
그런 부분들은 인터뷰하면 다 이제 들통이 나니까 조심해야 되는 거고요.
음, 음, 음.
예, 그런 부분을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 되게 중요한, 미국에는 그런 제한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정쩡하게 대한민국에서 리서치하고 어려움 받지 마시고요.
엄청 많죠, 많죠. 음, 음,
미국에서 제공되어 있는 어떤 입학허가를 받아서 갈 수 있는 것 하는 게 좋습니다.
음.
인맥으로 가는 것은 도움되지 않습니다. 그런 것보다는 그 떳떳하지 못하는 것도 많이 있고요.
별로 좋아하지 않잖아요.
저는 합법적으로 갈 수 있는 게 가장 좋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일곱 번째는 아카데믹 파트에서 누구나 봐도 이 분야에 갔다 오면은 인턴십을 했다, 리서치를 했다, 서머에 어떤 대학 가서 크레딧을 받았다, 이런 것들을 받아온 경쟁력이 있는 그런 캠프라든지 이런 리서치나 인턴십을 갔다 온 케이스를 틀려는 거예요.
음, 음. 그렇죠. 그런 프루프가 필요한 거죠.
예, 그래서 부모가 부모 백으로 여기 보내주고 여기 보내주고 하는 거예요.
음, 음.
그 일곱 번째 때문에. 그 일곱 번째 갔다 오면 뭐가 나오겠습니다?
그렇죠.
자동으로 논문이 나오잖아요. 그럼 competition 상을 받을 수 있잖아요. 이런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일곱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때문에.
음, 음,
자, 두 번째로 가봅시다. 이제 크게 교외 활동 분야예요.
음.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요거 했다, 요거 했다 해서 빨래 바구니 리스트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것보다는 정확하게 그 색깔이 드러날 수 있는 액티비티를 추천하는 겁니다. 가장 좋은 게 하나의 예를 들어볼게요. 아이가 수학을 잘해요. 학교에서 math club, 수학, 수학 팀을 만들었어요. 수학 클럽을 하나 만들고요.
음,
그러면 수학 클럽을 만들어서 리더가 됐거나 어, 최초의 founder, founder가 됐거나 설립자가 됐거나 아니면 그냥 멤버가 됐거나 이렇게 가정해보죠. 수학 math club에 하나 들어갔어요. 그 math club을 구, 십, 십일, 십이 학년 했다고 가정해보죠. 활동을 쓰고요. 두 번째, 여름방학에 수학 캠프를 갔어요. 그러면 두 번째 칸에 수학 캠프를 갔다고 쓰는 거예요. 세 번째, 수학 못한 애들을 가르쳤어요. peer tutor를 했어요.
음, 음, 음,
중학생, 초등학생을 가르쳤다고 라고 하면 수학 갖고 어린애를 가, 가르쳤으면 이게 뭘까요? 봉사활동. 이게 하나의 수학을 해서 딱 한 묶음을 해서 세 칸을 쓰는 거예요.
음. 오, 말 되네. 아, 그렇죠.
그럼 깊이가 있어 보여요? 없어요?
깊이가 있어 보이네.
있어. 그 다음에 그럼 어떻게 쓰냐? 너무 수학만 가면 아카데믹적인 것만 있잖아요. 학교에 뭔가 공헌할 수 있는 것도 좀 있어야 되잖아요. 이 캐러고리가 열 개 아니더라도요. 이 캐러고리만 갖고도 와우, 이 학생은 굉장히 깊이가 있고 하나를 하게 되면 다양하게 깊게 한다라고 해서 입학을 주는 거죠.
음,
그런데 아까 말한 laundry list라고 해보죠.
음,
자, 수학 캠프, 디베이트 캠프, 음악 클럽, 봉사활동 열 가지를 다 틀리겠어요.
예. 잡동사니.
땡, 땡, 깊이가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자기 색이 없잖아.
그렇게 본다는 거죠. 그래서 그게 바로 교회 활동의 묘미입니다.
음, 음,
세 번째는 개인의 성향.
개인의 성향이 굳이 말하면 personal character예요.
음,
Personal character. 이 사람의 캐릭터가 어떠냐가 되게 중요해요. 공부 좋고요. 일 단계에서 학교 academic 파트에서 A 학점을 받았고 admission officer들한테 두 번째 교외활동 파트에서 A 학점 받았어요. 자, 두 가지 됐으면 뭐 입학허가 주겠지 한국 사람 생각할 거예요. 세 번째에서 어떤 게 있냐면요. 개인의 성향이에요. 이 학생의 성향이 하버드가 맞을지, 예일대학교가 맞을지, 엠아이티가 맞을지, 스탠포드가 맞을지를 결정하는 결정적인 중요한 요소가 된다는 거예요. 그 유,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들 중에서 평가하는 기준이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인터뷰. 두 번째, 추천서.
천
세 번째, 여러분이 가장 exciting한, 가장 궁금한 에세이. 자, 이 세 가지를 가지고 평가를 해요. 추천서는 크게 세 개를 요구하고 어떤 학교는 네 개, 어떤 학교 두 개를 요구하는 경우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미국 사람들이 농담 삼아 또 admission officer들이 농담 삼아 이야기하는 게 원, 원서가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위에서 놨을 때 떨어지겠습니까? 안 떨어지겠습니까? 최 사장님, 떨어지죠.
떨어질 확률이 높죠.
입학 거절 확률이 높답니다. 왜? 자기가 핸디캡이 많으니까 추천서를 많이 가져오는 거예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laughs> 가장 중요한 건 as a student, as a person, 다시 말하면 학생으로서, 한 개인으로서 두 가지 내용이 들어갑니다. 반드시 가르치는 선생이어야 됩니다. Student니까 as a student, 가리킨 경험이 있어야지 academic 파트를 써주죠.
오, 그렇죠.
As a person, 얘 어렸을 때부터 너무 잘 알아.
음, 음,
얘 성격이 굉장히 밝고 긍정적이고 열정이 있으면서 리더십도 많고 개인적인, 개인적으로서 표현해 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이어야 돼요.
음. 카운슬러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학교 선생님이나 summer 기간 동안 리서치를 했거나 이런 선생님부터 추천서가 제일 좋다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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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이런 추천서예요. 그래서 세 개 정도가 제일 적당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인터뷰. 인터뷰는 동창진이 직접 해요. 미국에서 많은 학교들이 인터뷰를 admission officer가 하던 admission officer가 감당을 못해요.
음.
그러니까 동창으로부터 인터뷰를 해요. 그 인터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안 한다고 해서 부정적인 효과를 주진 않아요. 그럼 같은 값이면 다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자기가 능력이 되는 것을 왜 가야 되는지를 어필할 수 있는 정도가 돼야 돼요. 그 다음에 에세이. 자, 최 사장님, 대학 원서 쓸 때 에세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왜요? 그러면 성적이 좀 떨어진 아이가 에세이를 진짜 기가 막히게 잘 썼는데 대학 입학을 줄까요?
그 요소잖아요. 글쎄요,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겠죠.
그래요.
네,
그러면 어디, 보통 그렇다면 그렇게 생각하면 역으로 질문 하나 더 해볼게요.
네.
자, 그러면 에세이를 평가하는 사람들이 전문적인 영문학 박사 정도는 돼야 되겠네요. Admission officer들이.
그건 아니죠.
왜요?
에세이가 중요하다면서요.
<laughs> 그러니까 아 그렇게 따지면 그게 이제 어휘력이나 이런 쪽을 본다면 그러지만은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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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중요하잖아요. 에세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렇으니까요. 많은 사람이 어마어마한 돈을 줘서 전문적인 영어를 어려운 단어까지 써가면서 심지어는 이해도 못하고 문장을 미, 미사여구로 쓰잖아요.
그, 아 저는 그 정도는 아닌데 에세이 에세이라는 것은 그 아이의 성장에 있어서 어떤 것을 관심 요소를 갖고 또 어떤 부분에 있어서 내가 해온 부분에서 결정사항이 뭔지 그거를 보완할 수 있는 충분한 자기 어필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나는 생각하거든요. 그거를.
그럴까요? 그러면 대한민국에서는 왜 에세이가 중요하다고 그래서 에세이가 입학과 결정적인 요인이라고 이야기하나요?
네, 네.
참, 내가 듣기로는 한국의 에세이만 전문으로 써준 대필해주는 것도 있고요.
아, 되게 많아요.
제가 알기로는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만 원, 일억까지도 간대. 욕 한마디 하겠습니다. 그럼
하면 큰일 나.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